아침에 일어나서 밖에 나갔다 왔어요. 소변 보러 나갔다 왔어요. 써니, 오늘도 사고 치지 않는 하루가 되게 해주세요.
너무나 멋진 바다. 가자, 써니. 써니. 여기는 어디죠? 여기는 몽돌해변 해운대 그린 레일웨이. 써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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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산책은 어땠어? 우리 삼분의 이 정도 했나? 산책? 이제 집까지 걸어 올라가야 되죠? 솔나무 군락지, 그리고 엘씨티. 써니, 오늘 산책 좋았어요. 써니 뭐해? 뭐 쳐다보네. 뭘 쳐다볼까요? 이걸 쳐다보고 있어요. 써니의 시선. 이걸 쳐다보고 있어요. 여기는 해운대 달맞이길 문텐로드예요. 사람들이 잘 몰라요. 가자! 이 길은 좀 데크길도 아니고 조금 길이 험해서 사람들이 이 길로 잘 안 와요.
선물을 사줬어요. 그 안에다가 돼지, 기, 명태, 황태 이런 여러 가지 간식을 넣었어요. 어, 그러니까 처음 보자마자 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굴속 안에 있는 방이네. 너무 예쁘다. 와, 진짜 예쁘다. 와, 진짜 예쁘다. 어, 예쁘다. 예쁘다. 써니, 써니 어디로 갈까? 써니 어디로 갈 건데? 어디 갈 거야? 써니. 써니가 선글라스 끼고 오시리아 산책길을 걷고 있어.
멋쟁이네.
이거 안 뛰죠?
써니, 써니, 저 봐라. 여긴 힐튼. 우리는 좀 이따 가자. 불에 탄 반얀트리. 써니, 오랑대, 그리고 연화리, 그리고 다시 써니, 오랑대, 그리고 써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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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지, 여기지, 써니, 여기지, 써니, 안 되지. 자, 그리고 써니, 저희가 연화리죠? 달맞이 길과 해월정. 해월정은 여기서 좀 거리가 있고, 여기는 달맞이길. 써니 기다려. 자, 우린, 우린 오늘 이쪽 길로 가보겠습니다. 자, 이쪽 길로 가보자. 써니, 이쪽 길로 가보자. 와, 아, 이 길이 너무 멋지다. 이쪽 길로는 거의 안 왔는데 산책을 해도. 써니 가자. 어이구, 썰매개야, 썰매개. 올라갈 때는 완전히 썰매개예요. 달맞이길 관광 안내소. 저희가 있는 데는 이제 어울마당 사 번 어울마당 있는 데 있죠. 어울마당 있는데 이쪽으로 내려가면 어울마당. 써니는 지금 앞으로 가고 싶어서 난리예요. 그리고 우리가 온 길 청사포에서 이쪽으로 왔죠.
써니 뭐하니? 우리 차 타고 지금 어디 가지? 와, 오늘은 얌전히 잘 앉아있어요. 웬일이야. 자기 전에 나가서 산책 한번 하고 올 건데 오늘 어떠셨어요? 오늘 언니 집에도 갔다 오고 좋았어요?
써니의 시선은 이렇게 보이겠죠? 와, 진짜 무지개가 떴네. 써니! 써니 무지개!
여기는 어딜까요, 써니? 달맞이 해월정이네요. 아, 멋있다.
해월정. 그리고 써니한테 가볼까요? 써니 뭐하니 너? 여기 문텐로드 또 다른 길로 오면 이렇게 해월 전망대가 나오죠. 해월 전망대가 나와요. 스카이 캡슐도 보이고 이렇게 보여요. 써니 여기 어디지? 가자. 써니 가자. 써니, 써니 너 뭐하니? 아이고 이뻐라. 써니, 써니 뭐하세요? 아이고 이뻐요. 이쁘니? 써니, 이 샌드위치는 어때요? 안 돼, 넌 먹으면 안 되고 구경만 해, 써니. 구경만 하세요. 여기는 유로드밀이라는 브런치 카페네요. 부산대 앞에. 와, 진짜 많네.
많은데 나 뭐 하나 더 시키기로 내나 그 에그빵 바게트.
써니,
그거 하지 말고 그냥 저기 있는 빵을 시켜.
써니,
그건 뭔데?
저 그냥 진열돼 있는 빵을 시키자.
아니 싫어. 빵이 그런 빵.
그거는
샌드위치 에그 뭐 그거.
써니,
발사믹 해갖고
써니 여기 어디에요? 그리고 여기는 힐튼. 가자, 써니. 써니 이쪽, 이쪽, 이쪽으로 가자. 그리고 여긴 바닷가. 어, 써니의 시선.
써니, 써니, 여기 어디예요? 여기는 아난띠예요. 아난띠. 아난띠. 그리고 써니, 써니 너의 시선은 어디를 향하고 있는 거야? 써니, 써니. 아, 좋아요. 오시리아 해안 산책로. 써니, 여기는 롯데 동부산 아울렛. 써니, 써니, 여기는 어디예요? 이거 타기에는 너무 큰 거 아니야? 써니, 써니. 막간을 이용해서 떡볶이, 튀김, 오뎅. 그리고 써니, 써니, 써니.
우리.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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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식.
써니, 써니 간식 준단다. 나오면 잘 안 먹어요.
우리.
써니 이리 와. 써니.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열심히 할게요.